안녕하십니까. 일 학년 십일 반 이십삼 번 최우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나쁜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나쁜 사람은 나뿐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반대로 타인을 생각하고 도울 줄 아는 사람은 좋은 사람일까요? 저는 타인을 돕고 배려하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 부를 필요가 없는 세상을 꿈꿉니다. 다시 말해 그런 이들이 우리 사회에 차고 넘쳐서 그저 보통 사람으로 취급될 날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지난 일주일을 되돌아보십시오. 어떤 사람과 어떤 협력을 하고 어떤 나눔을 했습니까? 저희 아파트는 코로나십구 이후 각종 버튼에 항균 필름을 부착했습니다. 그런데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그 필름이 너덜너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니 아파트에서 일괄적으로 교체를 해주겠지? 라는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것을 누군가 견고히 붙여보려고 애쓴 흔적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만화 캐릭터가 그려진 테이프를 서툴게 붙여놓은 것이었지만 이내 누군지 몰라도 좀 멋진걸? 하는 감탄이 흘러나왔습니다. 최근 신선한 이타심도 발견했습니다. 몇 달 전 입국한 발레 강사와 제자 세 명은 공공칠 작전처럼 공항에 준비해둔 차량과 미리 빌려놓은 전원주택을 잘 이용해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차단하는 것은 물론 자신들끼리도 철저히 위생수칙을 지켜서 결과적으로 한 명만이 확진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행동이 지금과 같은 위기 상황에서 진정으로 요구되는 이타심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타적인 행동이 과연 남을 위한 것이기만 할까요? 답은 no입니다. 이타심은 타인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특별한 보상을 가져다 줍니다. 첫째로, 이타적인 행동은 자신만을 위한 행동보다 더 높은 수준의 행복감을 가져다 주며 엔돌핀을 분비시킵니다. 둘째로, 이타적인 행동은 이미지 상승에 도움을 주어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유재석을 보십시오. 실력 위에 미담 제조기라는 좋은 이미지가 더해져 많은 기회를 얻지 않습니까? 이따금씩 등장하는 에스엔에스상의 영웅들도 생각해 봅시다. 각박한 세상일수록 사람들은 따뜻한 선행을 접하면 기다렸다는 듯이 신상을 공개하고 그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자는 목소리를 높입니다. 셋째, 이타적인 사람은 타인의 문제 해결을 위해 고민하는 과정에서 지혜와 통찰력을 지니게 됩니다.
빈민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경제를 연구하다가 세계 최초로 경제학과를 만든 캠브리지 대학의 알프레드 마샬 교수가 남긴 Cool heads but warm hearts, 냉철한 이성을 갖되 따뜻한 마음을 함께 지니라 라는 말을 우리 가슴에 모두 새겼으면 합니다. 넷째, 이타적인 행동들은 우리에게 좋은 환경을 선물합니다. 민주사회를 만든 각국의 시위들은 자신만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것이었기에 사회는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우리를 방해하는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괜히 도왔다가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니야? 하는 두려움, 나 아니어도 다른 사람이 할 텐데 라는 주저함 등이 그것입니다. 그리하여 거론되는 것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법입니다. 이 법은 위험에 처한 사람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방관한 사람을 처벌하자는 법인데요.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이 법이 적용되지 않죠. 즉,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돕지 않아도 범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타심은 법으로 제정할 수 있는 미덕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으로 익혀야 합니다. 우리나라 학생들은 대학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경쟁적으로 달립니다. 특히 내신이라는 것은 제로섬 싸움입니다. 남을 도우면 내가 손해를 보는 그런 구조인 거죠. 며칠 전 상남자인 저를 거의 울게 한 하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평소 친하다고 여겼던 친구에게 시험과 관련한 프린트를 빌려달라고 했다가 거절을 당한 것입니다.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 우리 청소년들이 이렇게 자라도록 내버려 두실 겁니까? 경쟁에만 매몰되어 친구를 돕지 못하는 청소년이 과연 우리나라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이기에 우리는 교육을 통하여 유아기 때부터 이타심을 내면화시키는데 온 힘을 다해야 합니다. 아울러 이타적인 사람이 존경받고 성공할 수 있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남을 돕는 행동이 학업이나 취업에 있어서 직접적인 보상으로 연결된다면 그 사회에서 이타심은 깊고 튼튼히 뿌리내릴 것입니다. 공자는 군자가 가져야 할 최고의 인을 자기를 희생해서 남을 구하는 살신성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경지에 이르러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도생. 이것이 더 이상 부끄러운 속마음이 아닌 당당한 주장이 되는 요즘이니까요. 다만 대한민국이 진정한 선진국의 반열에 오르고 있는 지금 우리가 가진 가장 큰 강점인 교육의 힘을 통해 이타적인 사회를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노력은 분명 우리 사회를 더욱 가치 있고 행복한 사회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